두부 한 모를 준비하고 두부에 묻어있는 물기를 닦아줄게요. 그리고 썰어줄 건데 한 입에 먹기 편하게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줄게요. 전분가루를 볼에 넣고 버무려도 되지만 조금 더 편하게 하려면 봉투나 지퍼백에 전분가루를 조금 넣고 그 위에 두부 넣어주고 다시 전분가루, 두부를 반복해서 층층이 넣고 전분가루가 잘 묻을 수 있게 흔들어주면 돼요. 두부를 튀길 거라서 기름은 두부가 잠기도록 넉넉히 넣고 데워줄 건데 기름 처리하는 게 부담스러우면 기름을 자른 두부 높이에 절반 정도 넣고 고기 굽듯이 노릇하게 구워도 돼요. 데워진 기름에 두부가 붙지 않게 하나하나 넣고 튀겨줄게요. 튀기는 중에 두부가 붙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땐 억지로 떼어내면 튀김옷이 다 벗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다 튀겨서 익힌 다음에 국자로 살살 치면 다 떨어지니까 튀기는 중간에 미리 떼어내지 않아도 돼요. 골고루 익을 수 있게 뒤집어가며 튀기다가 두부 색이 노르스름한 색으로 변하면 건져서 기름을 빼줄게요. 케찹에 찍어 먹어도 맛있긴 하지만 치킨 대신 만드는 거니까 양념치킨 소스 만들어 볼게요. 설탕 100g, 케찹 100g, 고추장 50g, 마늘 1스푼, 물 50g 넣고 섞어줄게요. 냄비에 소스 넣고 센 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서 타지 않게 저어가며 2-3분만 졸여줄게요. 소스가 걸쭉해졌으면 볼에 튀긴 두부 넣고 방금 만든 소스 넣어줄게요. 소스가 골고루 묻도록 잘 버무려서 접시에 담아주면 끝이에요. 뭔가 좀 더 있어 보이고 싶으면 파슬리 살짝 뿌려주면 좋아요.